맛있어?
고고, 도요, 알았다.
아구 잘하네.
고고고고.
어, 거기 밖에 꼬꼬가 있어?
이쪽.
저쪽에 갈 거야? 있다. <laughs> 연기자야? 우리 서희는 뭐해?
아빠, 앉아.
음. 아빠 거기 앉아? 응. 응. 아, 꼬꼬가 그렇게 좋아?
응.
음. 꼬꼬 진짜 좋아하는구나. 어디 있는데 꼬꼬가? 어?
이쪽으로.
이쪽이에요?
고고.
어디? 따라라라따.
아빠, 야, 야,
아빠도 나와. 어, 신발 신어. 윤수아 잡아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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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뛰어 뛰라고? 아. 아침 조깅이야?
이거.
이쪽? 어디? 참새?
안돼.
아, 참새? 어, 날아가서 참새. 참새는 빠르지? 엄청 빨리 날아가.
야.
이야.
어, 이거.
어, 이쪽. 아, 저기 앞에 강이 있대, 강.
나는,
음, 강.
나는,
음, 강. 강이가 아니, <laughs> 강. 강이가 아니고 강, 강. 물, 물, 물. 한번 구경해보자. 와, 아빠 팔 떨어지겠다.
너야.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빠 팔 떨어지면 어떡해. 하하가 주워 줄 거야? 헉, 우와, 여기가 한탄강이구나. 아, 거기 매달리지 마.
우.
어, 물.
오기 끄끄.
어? 오리 깨깨.
오기 끄끄.
오리 깨깨. 저기 있네, 서아야. 저기 있다, 저기 깨깨기.
끄끄. 끄끄.
저기 물 위에. 물 위에 깨깨기가 있어. 가만히 떠 있는 것처럼 보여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고. 저 물속에서 발을 엄청나게 움직이고 있는 거야. 안 빠지려고. 응? 세상에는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알았지?
응.
<laughs>
아빠.
어.
이제 아침도 먹고 우리 오늘 할 일을 해야지. 너 때문에 여섯 시 일어나가지고 지금 세 시간밖에 못 잤어. 아빠 철인이야? 응? 세 시간 자고 또 놀아주게? 자, 오늘 아침 메뉴를 밀착 취재하겠습니다.
밀착
오늘 토스트를 만들 거래요.
응.
아빠.
음, 그 아빠 꽝꽝꽝 하는 거지? 음, 그 줄 할 때 꽝꽝꽝 하는 거야.
똥똥똥.
음, 맞아. 꽝꽝꽝꽝 망치로 치는 거지? 이거는 팩이라고 해, 팩. 아, 이름 뭐라고? 팩. <laughs> 팩. 꽥 말고 팩.
또.
여보, 얘 사실은 전문 캠퍼라고. 어? 태어난 지 십칠 일부터 캠핑을 다니던, 어?
전문 캠퍼 얘가 하는 게 일로 와봐.
프로 캠퍼야, 프로 캠퍼.
캠퍼인데
지금 이십이 개월 만에 팩 잡고 팩팩거리면서 지금 땅 찍고 있잖아. 좀 있으면 이제 망치로 팩 박아준다고, 서아가. 그치? 응. 우유 드시면서 하세요. 목 막혀요. 아니에요?
여기에
설탕?
아빠가 좋아하는 설탕 듬뿍.
<laughs>
엄청 좋아해.
단 거 엄청 좋아하지.
단 거.
이건 마치 아, 우유의 담백함과 계란과 어? 달달함이 한껏 어우러지는 그런 맛이야.
그냥 먹어. 그냥 먹어.
음, 맛있어. 건배. 어, 모닝커피로 건배하는 거야?
어디 봐. 이뻐? 나 이뻐요 해?
이빠야. 어, 이빠야.
자, 가자.
와, 근데 여기 이렇게 큰 축제야? 상상도 못했네. 나는 진짜 처음 듣는 축제라서 그냥 동네 조그만 축제인 줄 알았는데, 와.
뭐, 뭐, 여기 뭐 행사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그치? 여기가 체험마당이네요.
어, 아, 이게 부스네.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아까처럼.
이
자, 자, 한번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 왼쪽에 있는 걸 잡고 이렇게
가방 만드는 거야.
꼬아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 자, 한번 해보세요.
여기가 다 원시인 관련된 체험하는 그런 건가 봐. 그치? 뭐 두들겨가지고 뭘 만드네?
열대구리 같은 거.
아, 서희야 오늘 완전 윤서희의 날이네. 어? 체험할 거 엄청 많고 굉장히 그럴싸한데? 됐어? 보여줘. 응, JJ Story야? 자, 다음 체험은 뭐 할까? 근데 엄마가 어딘가 줄 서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바람개비 만들었어? 와, 이게 원시인들이 쓰던 건가 봐. 느낌이 어때? 오, 칼 같은 건가 봐. 와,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까서 만들었을까? <laughs> 음, 심폐소생술 맨날 배우고 싶다 그랬는데 여기서 제대로 배우면 되겠네. 음, 무슨 일 있으면은 어? 하면 좋지. 사 분의 기적 심폐소생술 체험.
보석으로 해드릴까요? 삼천 원이요.
이 철모.
네, 물론 고를 수 있어요, 친구가.
<laughs> 네. 우와, 하늘 이쁘다. 이게 뭐야? 와, 그래도 이렇게 쉬는데 만들어놔서 좋네.
여기서 먹고 나서 떡 체험하고 저기 고기하러 가면 될 것 같아.
와, 더워.
근데 고기가 점심 때 완전히 장난 아닐 것 같아. 지금 여기가
야, 살 것 같아. 서희야, 그거 아빠도 한 입 먹어볼게.
너, 너 그리고 그거 있어. 모구모구 갖고 왔어.
음. 아니, 모구모구가 있었는데 난 안 줬단 말이야? 그렇게 갈증 난다고 막 계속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서 이거 먹었잖아.
와, 거짓말쟁이. 나 안 줄라고. 이거 유튜브에 다 올라간다. 이 거짓말쟁이야.
맛있다.
알았어.
아빠, 나 여기 학교에서 배운 데야.
아, 진짜? 뭐라고 배웠는데?
그 유물들이 많이 있는 데라고. 음, 바삭해.
여보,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무슨 해외여행 나와가지고 둘이, 어?
질 거야?
여기 비치가 있고 이렇게 둘이 데이트하는 거 같지 않아? 아, 여기 박물관도 있어? 이 안에 뭐 있어, 서희야? 아, 저렇게 해서 발굴했다고? 발견한 데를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여기야? 실제로 여기라고?
길고 찬란한 생명의 역사를 담고 있는 한반도. 공룡이 멸종하고 오랜 시간이 흐른 뒤.
이게 뭐야? 여기가 실제 발굴지래요. 꼬치고기 좀 구워줘, 서희가. 아빠가 맨날 비비큐 많이 해줬잖아. 그 꼬치에다 고기를 꼽은 다음에 불로 해서 굽는 거라던데?
치열한 예선전을 거쳐서 진출한 팀들로, 그리고 중간중간에 많은 반응들을 보여주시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야. 근데 이거 줄 서 있는 거야? 원시인 가. 너 원시인 같아 지금. 와, 시원하다. 야, 불 앞에 있었더니 얼굴이 너무 화끈화끈해.
표현력들이 굉장히 훌륭했던 것 같아서요.
원시인. 어이, 원시인.
정말 더더욱 좀 최고의 팀이 인정하는 청소년 친구들이었습니다.
와, 이거 하려고 줄 한 시간을 넘게 서가지고 하나는 나무가 너무 부실해가지고 끊어져 버렸어.
더 큰 박수와 비비비에스 좀 쳐주실 수 있을까요?
먹어봐.
멋진 공연.
맛있어?
제가 사실 어떠신가요?
Yes! 완벽하게 찔러볼게요. 완벽하게 찔렀습니다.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볼게.
바람이 반대야.
저 아주 스타일 진짜 그지?
이게 뭐야? 우와, 그래 이거지. 그래 이거지. <laughs> 야, 우와, 하야, 이 정도는 나왔어야지 비눗방울이, 그치? 어? 우와, 이게 뭐야? 오!
야, 이 비눗방울이 더 많겠다.
그러니까. 와, 비눗방울!
와.
후회, 후. 또. 후회.
오, 잘했는데.
오!
들어가 있는 거. 뭐야? 아,
그냥 안녕했는데.
사람 지나가는 줄 알았어?
나 아는 사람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카메라는 내 친구야. 어제부터 친해졌어. 와, 오늘 하루 되게 알차게 보낸 것 같아. 많은 일이 있었어.
엄청 일찍 일어나잖아.
음. 아빠가 구석기 축제를 너무 우습게 봤어. 진짜 동네 그냥 조그만 축제에 고기 구워 먹는 거 하나 하고 그냥 원시인 관련된 뭐 체험 몇 개 하고 막 이 정도의 그냥 조그만 그런 축제를 생각하고 갔거든? 와, 난 그렇게 크고 반, 사람 많고 할 거 많은 그런 곳인 줄 알았으면 아빠가 이렇게 안일하게 가진 않았을 거야.
난
아빠는 살면서 처음 들어봐, 구석기 축제를. 근데 그렇게 전통 있는 축제인지 몰랐어.
아빠, 이거 먹고 서희랑 나 가서 씻고 올게.
응? 응, 응. 어. 아빠가 불멍 준비해놓을게. 서희야, 해먹 안 꺼내도 될 것 같은데? 꺼내?
꺼내지 마. 아, 꺼내지 마. 와, 서희야. 내일 모레 치울 게 하나 더 생기는 건데 내가 보기에 안 할 것 같아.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조용해. 어?
아니, 서희 의견을 얘기해봐. 하고 싶어? 해. 오늘 하고 내일 벗으면 돼.
윤서아는 축제 갔다 와서 피곤했는지 뻗었어요. 잘자. 얼마 만에 불멍해보는 거야?
그렇게 오랜만이지.
불길을 느끼면서 소리도 좀 듣고 장작도 이렇게 하나씩 집어넣고 이래야 불멍을 하는 것 같지. 아, 고기 굽, 그 고기 굽는데 와, 눈 매워가지고 씨. 진짜 혼났어.
그렇게 구워서 먹었던 거 아니야, 옛날에.
아니지. 이게 불이 어? 딱 여기 하나만 있고 여기서 나 혼자만 굽는 거면 괜찮아. 왜냐면 연기, 연기 나는 방향이 있을 테니까 그 방향만 피하면 되는데 막 사방팔방에 지금 불이 다 펴져 있잖아. 이 사람 고기 타는 거, 뭐 이 사람 장작 타는 거, 막 연기가 막 여기저기서 막 날라오니까 어, 막 피할 길도 없고 고기 그 꼬챙이가 약해가지고 타서 떨어지는 바람에 그거 줍는다고 또 막 하다가 막 연기가 막 그때 엄청 눈에 들어왔는데
아깝다. 고기 맛있더만.
그러니까 그 한 덩이 떨어뜨린 거 너무 아까워. 고기가 맛있는 게 소금을 많이 쳐서 맛있는 거 아닐까?
어, 밑간은 좀 한 거 같아.
아니 거기서 이렇게 소금을 쳐서 줘 그냥. 그래서 그 고기에 어?
그럼 우리 구워 먹을까? 이렇게?
<laughs> 소금 쳐서? 아, 어저께 너무 늦게 자서 잠도 못 잤는데다가 오늘 많이 힘들었나 봐 진짜. 불멍하다가 어? 불멍하다 졸았어.
되게 행복하게 자고 있던데?
그래?
어, 맛있다.
뭐 먹었는데?
뭐야? 응.
바나나?
뭐야? 왜 맛있어?
원숭이라서. 원숭이의 후예잖아. 원래 이번 캠핑에 아빠의 목표는 미니멀 캠핑이었거든?
미니멀이 뭐야?
아무것도 안 하고 진짜 꼭 필요한 것만 딱딱 쓰는. 근데 계속 하나씩 뭐가 나오고 있어. <laughs>
어?
자기야?
아늑해.
아늑해 거기 있으면?
이렇게. 어.
야, 무슨 번데기야? 아까 전에 아늑하다더니 잠들어 버렸어. 서희야, 서희야, 완전히 뻗었네. 눈을 뜨고 먹어라, 씨. 자, 이거 잡고 먹어. 생각했던 맛이 아닌데? 응? 그치? 너무 얇다, 이거. 굽긴 잘 구웠는데. 어, 계속 먹다 보니까 맛있는데? 아, 오늘은 다들 엄청 힘들었는지 일찍 잠이 들었어요. 예, 설거지하고 뒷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혼자만의 또 불멍 타임을 가져봅니다. 오늘 완전히 윤서희의 날이었습니다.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직은 어려서 그런지 막 체험하고 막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해요. 특히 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뭔가 아기자기하게 해서 집에 가져가고 막 이런 게 걔한테는 굉장히 좋은가 봐요. 그래서 맨날 집에다 그런 거 모아놓고 그 아이만의 또 추억을 간직하는 그런 방법이겠죠. 음. 무선 마이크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되게 가까이 이렇게 대고 속삭이거든요. 무선 마이크 있으면 이렇게 멀리서도 그냥 얘기할 수 있으니까 무선 마이크를 하나 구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망했어요. 지금 새벽 두 시인데 아까 여덟 시부터 자던 서아랑 와이프가 지금 일어나가지고 한참 동안 애를 보고 왔습니다. 지금 일어나면 저 꼬맹이 언제 자죠?
지금 세 시예요. 음, 뭐 나오자마자 잠든 거야? 응? 그래도 확실하게 재우려면 한 십 분은 안고 다녀야 돼요. 뭐야? 눈 뜨고 있잖아. 이씨, 자는 줄 알았더니, 가만히 있어서 자는 줄 알았더니 눈 뜨고 있어. 이, 안녕. 음.